날씨 진짜 정말 좋아요. 오늘 산을 가야 돼.
야외 나가서 이 정도야?
맛있겠죠? 네, 이제 밤이 찾아왔습니다. 아, 샤워 다 했고요. 이제 불 이렇게 피워놨어요. 이렇게 피우고 이제 양고기랑 삼겹살 그렇게 해서 오늘 저녁을 먹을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진짜 즐거웠어요. 트릭도 두 번 타가지고 되게 알차고 알찬 그런 홀리데이를 맞이할 수 있었어요. 불판 위에 올릴 호일 그릇 <laughs> 만들고 있습니다. 한 몇 년 하셨어요?
지금 장인이야, 왜 그래?
<laughs>
<laughs> 장인께서 호일 접시.
알루미늄 그릇 만드는 장인이십니다. 삼겹살 준비 중입니다. 자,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양고기, 삼겹살, 양고기 소스, 쌈장, 당근, 양파 먹어볼게요.
이거요?
응.
리얼 사운드고 뭐고 너무 배고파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간장에 찍어서.
많이 찍어.
음, 음, 진짜 맛. 네.
음. 소리 뿌려야겠다.
쌈 두 개에서 고기를 쌈장 넣고 마늘, 양파 이렇게 해서 음.
음. 아, 이게 양냄새구나.
양고기 이것저것 먹었냐?
네. 음.
돼지 껍데기를 완전 바삭하게 익혀가지고 먹으니까 진짜 막 바삭하고 진짜 맛있어요. 돼지고기 두 개, 쌈장, 마늘, 양파
저도 하나 먹을래요.
이렇게.
음. 어제랑 똑같네.
네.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소스 직접 만드신 거예요?
음.
양갈비 소스에 찍어서.
음, 잘 때는 이거 다 끓여야겠다.
음.
그죠?
음, 걔는 밤에 안 움직이니까 나는.
음.
너무 맛있어 진짜. 이건 이 맛이야, 이 맛. <laughs> 이 소스 맛.
잠깐만 좀 따질래.
네.
배고팠는데 아무도 얘기 안 하고 그냥 먹기만 하는 거야.
와, 진짜 이거
어제 막 얘기라도 했었는데, 그지?
음, 진짜 배고파.
양고기 이 소스의 비결을 물어보겠습니다.
돼지고기 더 남았지?
형님, 양고기의 소스의 비결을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이거
안 돼.
안 된답니다.
<laughs> 백만 원이면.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요. 와, 이거는 제가 나중에 쫄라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천 명 되면 내가 해줄게.
헐.
님들 구독자 천 명이래요. 좀 도와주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소스가 소스가 장난 아니에요, 진짜.
토스트 내가 한 거야.
음.
쌈장도.
진짜 맛있어요.
깔끔합니다. 저는 쌈을 좋아하니까
호두맛 안 나지?
네?
쌈도 먹어볼게요.
호두맛 안 나지? 호두하고 안 먹는.
다들 배고파서 지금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어요.
나.
저만 지금 계속.
이 차전.
음. 지금 좀 이러고. 음.
음.
양파 그냥 식초에 담가놓고 먹었지.
식당처럼 놔두고 양파만 넣어서 맨날.
음식은 거의 네가 하냐?
음, 주로 근데 그냥 같이 해요, 서로.
음. 그럼
그런 거 보면서 해.
쉽잖아. 하다 보면 또.
네, 진짜 따라하면 그냥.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별로 안 힘들어. 장사 안 될 텐데 사람들.
그러니까요.
그죠?
진짜 이거 다음에 동호회, 동호회 사람들 해주면 진짜 환장할 것 같은데.
응.
이 영상으로 한 열다섯 명은 됐으면 좋겠다.
은소는 하지도 않았고, 씨. 아, 진짜
근데 안 됐을 거라는 지금 확신해가지고. 아,
슬프다, 슬퍼. 와, 근데 국물, 국, 국물은 진짜 술안주용이다, 딱.
뭔가 망설여져요.
소주, 있, 소주 있으면.
먹어 좀. 이건 조금밖에 없어.
좋은 아침입니다. 아, 아침에 좀 일어나서 아, 물, 물이랑 화장실, 그리고 저 근처에 브라우드 워터 그 강이 있다 그러니까 거기를 아침에 한번 갔다 오려고 하거든요. 괜찮으면은 뭐 밥 먹고 한번 가서 수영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일단은 체크할 겸 조용할 때, 시끄럽지 않을 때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네, 그냥 간단하게 보고 다시 캠핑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돌아가서 어, 등갈비 김치찜 맛있게 끓여서 먹겠습니다. 어, 지금 등갈비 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아스파라거스네?
지금 저거 끝나고 구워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냄비에서 나온 소리인 줄 알았네.
그러자.
냄새 진짜.
미원 안에 그 다시다도 있어요.
이건 다 넣어버려. 다 넣어버려.
너무 많아요. <laughs> 진짜 이만큼인데요.
환상적인 맛을 보자, 우리. 우와, 우와, 여기 극락이야 하면서. 양고기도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아주머니 얼마나 됐, 얼마나 걸려서요?
아, 시끄러워.
아!
어떡해, 이거 씻혀요?
버려, 버려.
아까워.
여기 여기 버려 그냥.
아, 냄새 오진다 진짜.
응?
냄새 오져요 진짜.
그치. 어제보다는 훨씬 더 바삭 구워가지고 훨씬 더 나을 거야.
와, 내가 양고기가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다 진짜. 저 다 저 소스 덕, 덕이지.
형 맥주 드실 거죠?
어.
찜 먹을 때 먹어야지.
아, 이거 안, 안 올려놔요?
자, 그러면은 먹어보도록 할게요.
안 올려놨어. 아, Cheers.
Cheers.
그래서?
Cheers.
죽이네. 음. 어제보단 낫지.
이거야 이거.
어제는 되게 막 기름지고,
좀 질겨는
와,
아, 확실히 이게 더 나아.
이거 부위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부위는 틀리고, 내가 어저께 그것도 고기를 어제 너무
야들야들하고 진짜 맛있어.
음, 이것도 있다.
배고파서
와, 진짜 맛있다.
머리에 살이 묻었다.
그러니까 최고야.
말해주지 마요. <laughs>
일부러 싫어하라, 싫어하라고 내가.
아, 최고 최고.
<laughs>
뭐야?
땅에 떨어진 버섯 아니야?
근데 이 향에 적응되면은 맛있는 것 같아.
맞아.
음, 처음 적응 단계가 좀 들 뿐이지. 올리브 먹냐?
올리브요?
응. 올, 그냥 올리브.
제가 뭐
올리브.
와, 소스가 다 떨어지고 있어.
외국 애들한테 내가 제일 많이 알려주는 김. 맥주 좋아하는 애들. 우리나라 김 있잖아.
음.
<laughs> 김이랑 먹으면 짠짠.
감자.
한국에 진짜 맨날 맨날 들고 다니면 안 돼? <laughs> 갈 때마다? 들고 다니.
야, 일 편 내가 양고기 먹는 거 맛있어 보였냐?
응.
그거 맛이야, 딱 이거. 우리 형님 소스 가져와가지고.
근데 양고기 그렇게 그냥 소금으로 해서 그 있잖아, 양파 썰어가지고 양파를 식초에다 담가놔. 설탕 조금 넣고.
응.
그럼
맥주 추가요.
네.
야.
이게 내 거구나.
나도
현금으로 하면.
나는 스시도 죽어도 안 먹는.
이제
아, 진짜요?
응.
왜요?
맥주 좀 더 먹고
여기서 부산 사람이면 회 많이 먹어서 여기서 회 먹으면 짜증나지 않아?
낮잠 자고
네, 별로 맛은 없는데.
브리즈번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다 이제 깔끔하게 정리 다 하고 브리즈번으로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형 정리 다 했고요. 뭐 쓰레기 같은 거 여기는 그 자체적으로 이렇게 쓰레기 버리는 데가 없어가지고 아마 브리즈번까지 쓰레기를 가져가려고 합니다. 어, 이박 삼 일 정말 재밌게 잘 놀았고요. 어, 영상 일 부, 이 부 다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캠핑 때 또 뵙는 걸로 해요. Cheers. 맞냐 이거냐? Cheers.
<laughs> 모르겠어요.